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성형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뭐 여자들이나 받는 거다 뭐 이런 비아냥거린 듯한 인식이 많았는데, 코성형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 절반 정도는 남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남자분들이 최근에 외모에 관심이 많아지기도 했고, 사실은 남자 외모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오똑한 코가 남자다운 인상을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자분들 코성형은 여자분들과 어떤 좀 차이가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코성형은 여성분들보다 조금 이제 강인한 인상을 주도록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여자분들은 부드럽게 빠지는 오똑한 콧대가 조금 여성분들한테 부드럽게 잘 어울려서 그렇게 선호를 하시는 편인데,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직선으로 딱 빠져주는 게 남자다운 인상을 보이는데 더 도움이 되고, 한마디로 말하면 자연스러우면서도 조금 남자다운 인상을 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한번 보시면 두 분 다 보형물 없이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첫 번째 사진은 남자분이죠. 수술 직후 사진을 보면 조금 직선으로 이제 남자답게 디자인이 되었고 좀 더 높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코를 보면 두 분 다 무보형인데 여자분은 약간 코끝이 살짝 높게 디자인을 해서 부드럽게 이어지게 그런 식으로 디자인해서 시술해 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제 이상적인 코 라인이라 그래서 이제 뭐 각도를 재서 이제 이상적인 각도 뭐 이런 것들이 제시되어 있는데, 남자분들은 이제 미간 부위가 여자분들보다 조금 적게 가파르게 코가 딱 시작이 돼야 되고요. 요 비순각도 여자분들처럼 이렇게 살짝 들린 것보다는 지면과 수평하게 빠져줘서 결국은 코가 여자분들보다는 조금 길고 높으면서 강인한 인상을 주게 빠져 있는 게 남자분들 코 성형을 디자인하는 일반적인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수술하는 술자의 입장에서 디자인적인 요소 말고 구조적으로도 남자분들 코가 이제 여자분들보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피부 자체가 두꺼운 경우가 많아서 그 코끝을 날카롭게 표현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연골을 조금 안쪽에 기둥을 단단하게 잡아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또 매부리가 있다고 해도 여자분들도 큰 경우 있지만 남자분들 매부리 아주 크게 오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뼈도 굵기 때문에 매부리를 칠 때 또 매부리를 치고 나서 절골할 때 여자분들보다는 그런 술식을 시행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자 입장에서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자분들보다 표현이 조금 덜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차이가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남자분들, 여자분들 조금 코 성형의 차이가 있고, 남자분들 코 성형에서는 조금 더 강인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시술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추가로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